감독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탱커왕이 될 남자 탱커왕 감자쿡입니다. 크산테 대 카밀, 카밀 상대법이 궁금해서 이 영상을 찾아오셨을 텐데요. 자, 카밀 상대 어떻게 하는지 지금부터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가시죠. 자, 카밀 상대로는 무조건 선 레벨을 가져올 수 있어요. 압박하면서 뭐 방금처럼 이게 W 맞아도 선 레벨 가져오면 또 괜찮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플레이 해줍니다. 그리고 이 친구 바깥 무빙하니까 바깥에다 날려서 이렇게 맞춰주면서 평타. 아, 못 먹었어. 나 스킬 쓰면서 한 건데. 피했네. 한 번만 더 밀게요. 지금 세주아니가 좀 의식돼가지고 완전 라인전 딜교에 집중 못하는 중입니다. 세주아니 왔네요.
인간이 될 때는 인내심을
계속 드리블 하면서 세주아니 지금 왔다 갔다 몇 초 했죠? 좋습니다. 이러면 그레이브즈가 여기 가져간 거 했고 하나 했고 이득 봤어요. 저는 별다른 손해는 없었고요.
누구나 무기를 휘두를 수 있지만 전사는 자신의 무기를
적치 스택 쌓아주면서 지금 와드가 8초거든요. 요 타이밍만 좀 사립시다. 다시 올 수 있어요. 세주아니가. 왔네요. 세주아니. 여기서 나올 줄은 몰랐는데, 아 이런. 집 갔다 오도록 하죠. 피가 얼마 없으니까 포션은 아끼고 포션 팔고 그냥 요거 사고 신발 사겠습니다. 제가 플래시가 빠졌기 때문에 이속이 더더욱 중요해졌어요. 저의 생존을 보장하는 신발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. 라인은 당겨지기 때문에 막 그 완전 엄청난 손해까지는 아니고. 아, 못 먹은 거 아쉽다.
더 뛰어난
미니언 지우는 위주로 지금 스킬 써주고 있고, 저는
발버둥 쳐보아라.
퍼스트 블러드.
4마리 유지해주면서 라인 놔두도록 하고요. 카밀 미하고요. 아이고 이거 그부가 미드였네요. 어디 있는지 보고 있었는데 미니맵.
날 존경하지 않는 자는 오늘 깨닫게 되리라.
오케이, 아무 일도 없는 것 같고, 바드 잡은 것 같고, 빅토르 살았고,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미아콜 계속 해주고. 이러면 제가 선육 가져올 것 같아요. 아이고 못 먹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요거는 요쪽에 무빙할 것 같거든요. 아, 아니네. 일로 가구나.
사망은 내 스승이었지.
광해검이 나왔네요. 네, 짧게 들려면은 제가 좀 손해볼 수 있는 구도가 나올 것 같습니다. 라인 푸시 해주면서
넌 무엇을 위해 싸우나?
저도 광해검을 빨리 뽑아야 될 것 같아요.
준비된
자만심보다 큰
라인 프리징 못하겠고 집 갔다 오겠습니다. 저를 보내줄지는 모르겠는데 보내주네요. 좋아요. 저도 그럼 광해검 사오고요. 카밀하고는 이제 스킬 피하는 싸움이 좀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그 두 번째는 이마스터 하려고 합니다. <clears throat>
내 선조들은
세주가 저기 있는 거 발견했고, 아 근데 이거 좀 불리한데 우리가? 이거 그부가 빠져줄 수 없네요.
에도 굴하지 않.
없네. 풀이 없어서 죽었네 저건.
난
학살 중.
나이스. 근데 그부야 그렇게 안 해도 되는데. 아무 일 없으면 제가 좋거든요 라인이.
야전은 사냥의 정신을 기린.
빅토르 뒤만 살짝 봐줄게요. 아 저기로 가겠다.
응해.
아무튼 뭐 라인은 이득 봤습니다. 어차피 당겨주고 있었고요. 대포 경험치 못 먹긴 했는데 그래도 그 외 경험치가 많아서 괜찮습니다.
괜찮은 정도로는 부족해.
아 근데 이거 죽은 것 같다. 저 친구 노궁이잖아 우리 빅토르. 오 사네? 프리징 억지로 너무 하지 맙시다 그냥.
인내심이 세상의 평화.
선택지는 언제나
좋습니다. 실수 깔끔하게 먹었고요.
아무 실패를 더럽히지. 성공과 실패를 가리는 운명이다.
이렇게 씹어주면서 좋습니다. 깔끔하게 저 친구가 이렇게 카밀 갈고리 쓸 때 이거 저지불가 있거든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그거 이용해서 딜은 무시한지 사실 모르겠고요. 이 airborne 타이밍, 그 CC 걸리는 타이밍 무시하면서 킬각 보는 겁니다.
Double kill.
그리고 카밀 궁극기를 쓴 거 보고서 이 W 써주는 게 좋아요.
적 triple kill.
안 그러면 W 딜이 씹히기 때문에 이 W 딜 세거든요. 그 총공세 W가 그거 좀 때려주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침착하게 궁 바꿔서 그 다음 W 해줍니다.
답이 돼주지.
좀 비스킷 쓸 상황이 좀 안 나오는데 비스킷 좀 더 아낄게요. 카밀 나왔네요. 이제 빨리 부시고 비스킷 지금 먹으면서 오면은 제가 2로 피하면 되고요. 이거 못 먹나 이러면? 그 정도는 아니네요. 프리징 할 수 있겠다. 프리징 해도 그래도 피 많이 깠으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. 비스킷 먹을 상황이 없다고 했는데 바로 쓸 상황도 나왔고, 아 참. 방어력이 어느 정도 확보됐으니까 체력을 좀 올리겠습니다.
밤이 낮이 되는 것처럼
팀이 엄청 유리하진 않네요. 지금 bottom이 좀 많이 망했어요. 보니까
먹잇감이 되지.
bottom 차이를 좀 극복을 해야 되는데 그래도 미드가 좀 잘 커서 괜찮습니다. 미드가 이를 상대로 매우 잘해주고 있죠. 라인 프리징도 됐고 저한테는 좀 호재입니다. 미아콜 해주고요.
같이 증명하시지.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아유, bottom 또 죽었네. 상황이 안 좋아요. 아이고, 또 이런 상황 극복하는 게 또 lol의 재미 아닐까요? 이겨보도록 하죠. 카밀이 안 오는데? 미드 갈 것 같아서 불안해. 대포! 아, 맵 보다가 <laughs> 대포 피를 못 봤어. 카밀 왔다.
내가 놈들을 몰아내지. 혼자서라도 말이야.
이거 라인 밀고 저거 전령을 볼 수 있으면 좋은데 그냥 빨리 죽였네?
이게 내 전투 방식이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에이, 저거 안 달려고 했는데. 내 마나.
인간 행동은 인내심을
오래도록 독수리처럼 타격해.
하지 말자 이거 다이브 애매하다. 하려다 괜히 타워만 맞고. 지금 세주 보였고, 지금 이렐 안 보이고, 이렐이 bottom에 가야지 맞는 건데 혹시 모르니깐요.
기다림은 언제나 최고의 보상이다.
안돼, 그냥 손해봤어. 트포 가네? 심파자 안 가고. 심파자가 사실 좀 까다로운데, 잠깐만요. 지금 와드를 좀 해야 돼요. 지금 이렐 위치 안 보여가지고 여기서 갱 오는 게 좀 전 무섭거든요. 일단 라인 당겨졌으니까 여기다 하겠습니다.
선봉대다.
많이 아파.
상처 하나, 도움 하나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, 나이스. 아, 안 나이스네. 아예 패시브가 있었구나.
실패를 모르는 것처럼
이렐리아가 어딜려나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자꾸 안 보여요. 아, 죽은 거구나. 맵리 수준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집은 안 갈게요. 400원만 더 모으면 되니까. 비스킷도 있고 레벨도 높고 제가 응? 사려보겠습니다.
해보자.
그쵸. 압박 받아야 되는 건 카밀이거든요. 왜냐면은 지금 현재 우리 팀이 이기고 있기 때문에.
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.
잠깐만, 이거 먹어야 서리건 나오네. 아, 아니구나. 200원만 더.
여기서 썰
아, 60원? 기다리면 되려나?
응해주마.
이거 팔면 되겠다. 아, 5원이네? 5원밖에 안 하는데? 물약 팝시다.
우린 친구이자
다음 템 태양불꽃 방패 가도록 할게요.
실패하는 사냥이 있듯이 반드시 걸 수 있다.
저 친구 저 꺼지면 바로 무빙하면서.
이렇게 kiting 해주면 돼요. 거리를 줄 듯 말 듯 하면서 앞뒤 무빙 하면서 서리 건너오면은 요 kiting 되는 게 너무 좋아요. 이게 또 가능한 이유가 제가 쾌속 접근 룬을 들어가지고 이게 되거든요. 여기서 분리해서 빠졌고,
손바닥
이쪽! 아유, 아쉬워라. 당겼으면 이 W 콤보 하고 궁극기로 데려와서 킬각 볼만 했는데 너무 아쉽습니다. 왜냐면 저 친구 생존기가 빠졌기 때문에. 안돼! 아, 피 채워줬다.
소멸되던가.
누구나 무기를 휘두를 수 있지만 전사는 자신의 운명을 창조하는 법이지.
데려오면 되거든요. 에이. 누구야? 바드가 올라오려고 하고요.
항복은 약자들의 나라.
어?
간수가 전사가 돼야 할 때도 있지.
아가씨의 손을 더럽힐 수.
아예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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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에이, 제 궁극기가 아래로 가면 위로 가야 되는데 그래 플래시 쓰고 살거든요. 아, 카밀이 순간 아래 무빙했네. 아, 아쉽다. 아, 아쉽네요. 제가 이거 너무 맵 리딩 못했어요. 2코어는 아무튼 태양불꽃 방패 가고고 3코어를 가고일 갈게요. 마방이 급하진 않기 때문에 가고일을 좀 늦게 가겠습니다. 나이스. 아래에서 레이저 성형수술.
내 무기 엔토프처럼 더 강해.
카밀 노궁. 상황 종료된 것 같은데? 나 그냥 위로 가면 될 것 같은데?
인간의 댄댄은 인내심을
카밀이 금방이라도 막 이니시 할 것 같아. 근데 여기 박혀서 급한가 봐요. 아, 왜 계속 돌아.
토페가 여기 있었다면 내 실수를 지적했겠지. 뭐 맞는 말만 할 테니 멀어져서 다행이라고 해야 할까.
나이스. 나이스입니다.
더블 킬. 포탑을 파괴.
에이씨, 먹을 줄 알았는데. 라인 한번 당기고 한번 킬각 보도록 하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제와도 왔고. 이게 무슨 일이야. 빅토르 잡은 것 같은데?
전설의 추.
이렐리아 좀 기다려보도록. 뭐야, 끝났구나. 네, 이렇게 카밀 상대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아, 조금 아쉬운 모습은 보였지만 그래도 영상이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감자는 오늘도 이만 튀겠습니다. 감튀!